미국 레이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람은 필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TV. 안녕하세요. 예, 오늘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다시 찾아온 퓨전 이십일, 다시 찾아온 엠씨 우리 special guest.
예, 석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정이에요.
예, 그리고 우리의 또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나나 헤어 by 나나. 예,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 와서 어, 다이아몬드바지만 좀 거리가 있지만 와서 짬뽕이랑 짜장면을 먹어봤는데 진짜 명품입니다.
여기 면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초록색 면. 너무 맛있어요.
초록색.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이십일.
평소에 미국 레이티비는 자주 보세요?
아, 한 번씩 봤습니다.
한 번씩 봤어요?
네, 꾸준히 봤습니다.
뭐 어떤 거 재미나게 봤어요?
먹방!
먹방.
네, 먹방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직접 출연하고 싶었어요?
아, 한번 계기가 된다면 출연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연이 됐네요.
아, 그래도 고마워요, 진짜 출연해줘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짬뽕하고 짜장을 먹으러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자, 이제 시식. 역시 탕수육이 <laughs> 제일 먼저. 음.
어, 멀죠?
어떠세요?
튀김옷이 되게 바삭바삭해요.
음.
게살랑 목이버섯.
어떠세요?
음, 되게 상큼하고 맛있어요.
갈비가 갈비가 거의 하, 하, 일 인분이 그냥 들어가 있어요.
갈비가
오, 맛있겠다. 아, 네.
어 진짜 면이 녹색이네요. 그 녹색의 효능이 있지 않아요?
녹색의 효능은 부추와 시금치 재료를 사용하여 혈압과 당뇨 및 고지혈증의 성인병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할 수 있어요?
오, 한 입에.
오.
<laughs>
아,
쳤다. 이건 쳤다.
어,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먹어보시면 압니다.
가위비는 손으로 먹어야 돼, 원래.
어, 윤기가 아직도 흐르네요.
와.
삼 인분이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깊어?
안에 해물이 진짜 많아요. 꽃게도 있고 홍합도 있고 오징어도 엄청 많고.
음.
지금 보이세요?
우와. <laughs>
짜장이! 와, 대박!
오. 이게
해물 쟁반 짜장입니다.
쟁반 돌솥 짜장?
쟁반 돌솥, 어, 돌솥.
돌솥 쟁반짜장.
돌솥 쟁반 짜장. 돌솥 쟁반.
와, 이 지글지글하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소리가 진짜.
이게 냄새를 같이 맡게 해주고 싶은데 진짜 냄새가 오져요.
예. 아, 보이십니까? 김이 모락모락.
와.
자, 후루룩 가나요? 오, 바로.
어.
최근에 먹어본 한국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죠?
네.
평소에 해산물 좋아하세요?
아, 저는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해산물 정말 좋아합니다.
어, 해산물. 고기보다 해산물이 더?
그거는 조금.
아, 엄마냐 아빠냐 이거예요?
<laughs> 어, 그쵸, 그쵸.
<laughs> 어, 소스 찍으면 맛있냐?
음! 음!
난 이거.
안 뜨거우세요? <laughs>
뜨거운 것보다 맛있는 게 더.
어, 되게, 되게 잘 먹어.
<laughs> 네.
어, 소리가 <laughs> 남달라요. <laughs> 어,
음.
퓨전 이십일.
해물 순한 우동이랍니다.
해물순한 우동. 이건 진짜 아예 안 매운, 안 매운, 약간
예.
어, 우동 맛.
계란, 예, 계란탕 같은 느낌이에요.
어.
음.
해물 계란탕.
어, 해물 계란탕.
어, 이것도 면이 초록색이에요.
오, 그러네요.
음.
오.
음.
이게 국물이 투명하니까 초록색이 너무 수, 되게 선명하게 보여요.
진짜 대박. 안에 진짜 완전 우동처럼.
어, 아니, 되게 맑아요.
음. 음. 음, 국물이 진짜 맑아요.
자, 빠져들고 싶게끔 만들었어.
음. <laughs>
어. 면만 한 백 번 면치기 하신 것 같아요.
음.
백 번 정도.
음.
<laughs>
음!
자, 소감은 어떤가요?
국물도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시원해요. 살짝 조개탕 느낌 나기도 하고.
오, 어,
맵지 않고.
응, 네.
음.
하나도 안 맵고.
무슨 맛이야?
애기들도 먹을 수 있을 만한 조개탕?
약간 조개탕.
조개탕.
조개탕? 응.
해장용?
응. 아, 저 술 먹고 여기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음, 맛있어.
자, 우리가 면 체험을 했는데 어느 게 제일 맛있었어요?
아, 시원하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기본에 좀 충실한 것 같은 이제 갈비가 나온 이제 음,
네. 네. 갈비
아.
갈비 괜찮았고.
매운 거 첫 번째 제일 맛있었어요.
첫 번째. 네.
음.
그리고 탕수육.
역시 탕수육.
음.
탕수육 너무 좋아.
어. 소맥타워.
소맥 타워.
와. 한 잔씩 따면 다 나오겠다 그냥. 와우. 크림 맥주.
한번 레이TV 화이팅!
짠! 레이티비 화이팅!
레이TV 화이팅! 퓨전 이십일 화이팅! 어우.
이십일.
짬뽕, 짬뽕, 짬뽕.